국립현대미술관에서의 작품 촬영은 엄격히 통제된다.
Filming of works at the National Museum of Modern and Contemporary Art is strictly controlled.
네, 이 티켓으로 1, 2, 3층 전체 다 관람 가능하세요.
영상 촬영이 아예 안 돼서요, 여기서는.
관객이 미술 현장을 기록하려 할 때는 직원들의 감시와 지도 편달을 감수해야 한다.
When spectators try to record art scenes, they have to endure supervision and guidance from staff.
지금 영상 촬영하고 계시는데 허가 받으셨나요?
응. 아니요.
허가 받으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짧게 찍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막 쭉 찍는 거는 허가를 받으셔야 돼요.
짧게. 아, 지금, 아, 몇, 개- 한 바퀴 정도 돌았고, 그리고 몇 개 정도만 더 찍으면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근데 안 됩니다. 네.
어디 가서 저 하라 그랬죠?
그 안내 데스크나 이런 쪽으로 허가를 받으셔야 돼요. 근데 교육이나 이런 거 관련되지 않고서는 허가가 잘 안 나요.
방침이 어떻습니까? 규정집이라든가 그런 게 있나요, 혹시?
네, 있기는 한데 촬영 목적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예,
어디를 촬영하고 싶은데 그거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어떤 뭐 규정 같은 게 있나요, 따로요?
네, 규정이 있습니다. 동영상은 일단은 선생님 전시장마다 그 작가가 허락한 전시장은 있어요.
예. 촬영을 해가지고 이게 법적인 문제가 된다. 예를 들어서.
네네.
그렇게 있다고 그러면 그거는 그 찍은 사람의 문제예요.
네.
미술관은 그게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된다 그럴 텐데, 그럴 때도 미술관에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 그럴 때가 지금 문제가 되거든요.
아, 아, 저
물렸을 때 저희가 그래서 허가팀이 있고 부서가 있어요. 그걸 담당하시는 부서 선생님이 계시고 저희 담당자하고 이제 이게 취재나 허락 담당하는 부서 선생님하고 한번 말씀 나누셔서 뭐 개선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게 더 낫지 않을까요?
개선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구조적인 문제고 전시를 한다는 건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홍보가 돼야 된다. 당연히 그건 해줘야 되는 거예요. 어떤 형태가.
네.
유튜브에서도 올라오는 게 없던데, 작가에게 문제가 생길 만한 제재를 해야죠.
네.
그죠? 근데
그래서 많이 논의를 하셨던 것 같아요. 열람차 하나 도와드려 볼까요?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아니요, 아니요. 별 의미가 없으지, 지금은.
아,
지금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이- 그 인식 자체를 바꿔야 되니까 앞으로는 아마 전면 해제가 되는 거예요.
네.
통제가 되지 않냐.
네.
구석대기 지어놓고 참 어, 쓸쓸하겠다 그랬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참 좋습니다.
네. 네. 아, 관람객 수가 좀 늘어나긴 했어요, 선생님.
예. 아, 그러게요.
네.
지금 이 정도는 많은 거예요.
네. 그럼 선생님 조심히 가십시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전시는 보는 사람의 관심과 호응을 바라고 작품을 보여주는 행위이다. 관객은 눈으로 인상으로 영상물로 기록하고 평가하고 반포한다. 이 모든 활동은 미술관이나 미술관 직원과는 무관하다. 촬영 및 반포의 과정과 결과에 대한 윤리적 법적 책임은 원인 제공자에 있기 때문이다.
Exhibition is the act of showing works in hopes of attracting interest and response from viewers. The spectator records, evaluates, and distributes the video through their eyes and impressions. All of these activities have nothing to do with the museum or its staff. This is because the ethical and legal responsibility for the process and results of filming and distribution lies with the person responsible.